멍하니 감상 단지악기 바나나송 애나도 피아노 바나나송 아니 뭐래 바나나송 <laughs> 알았어.
똑바로 읽어.
바나나송을 작사 작곡하며 마이테이스트를 제대로 즐겨주신 애나도 피아노의 콘텐츠에 감명을 받아 이 상을 수여합니다. 손수 만든 쉐이크, 기타, 드럼으로 달콤한 바나나송을 만들어주셔서 멍하니 감상했습니다. 하트, 이 호감 콘텐츠로 전 국민을 미소 짓게 만들어주시길 바라며 애나도 피아노 채널의 성장을 바나나 맛 우유가 늘 응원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.
우와. 아, 이게 뭐야?
이제 상품을 꺼내.
으.
그 ASMR.
아, 뭐야.
해봐.
왜 그렇게 하는 거야? ASMR은 원래 이런 거야. 야, 이게 뭐야?
짐벌. 이거 그 카메라 손에 들고 찍으면 되게 흔들리잖아요. 막 들고 뛰거나 아니면 걷거나 하면 이제 그 흔들림을 잡아주는? 이렇게 비쌀 텐데.
내 능력이 뭐 능력에 비해선 별거 아니지.
아 그래.
너 없어 보이게 진짜 그 뭐 키 같은 거 좀 줘봐.
아
손톱 없는 두 명이 바보.
야, 아 저도 못 뜯어.
오 됐다 됐다.
나 나도 했어.
Oh yeah.
자 까볼까요?
어 이거 너무 센스 있다.
너무 센스 있어.
어.
어 가방도 있네.
오! 야 이거 멋있다. 야 이거 어, 멋있다.
일단 핸드폰으로 해볼까?
오.
핸드폰을 거기 장착을 해서 돌아가지 말라고 만든 건데 그걸 또 돌리고 있네.
응.
설명서를 핸들에 놓고 먼저 들어가. 같이 같이 좀 같이 볼래? 관심 없어?
너 이거 너 가져 그냥. 이거 고정하는 거 여기 있다. 응. 내가 해볼게.
응.
여기
어렵다. 자, 다, 다 당황하지 말고. 이게 지금 저도 못 쓰네.
아, 내가 해볼게.
저거. 제 패닝 축이 이거 규, 규리 해볼래요?
6번.
6번. 잉? 맞나?
응.
이렇게 어렵네. 앞이지?
근데 얘도 반대로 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이게 어 그런 것 같아. 우리가 이거 반대로 했- 이게 앞인가?
이 얘도 이게 거꾸로 돼야 되는 것 같은데.
어?
핸드폰 자체도 거꾸로 돼야 되는.
아니야, 이건 이거 카메라가 이쪽이잖아.
밑에 연결하는 게 없어?
응.
어, 그거.
거든 앞쪽에다 어, 이렇게 했나? 아닌가? 아, 이, 이렇게 맞나 보다. 이렇게 나. 이렇게 돼 있으면
우리 배터리도 한번 넣어보자. 응?
좋아.
전원도 켜보고 하게.
응.
한번 넣어보자.
어? 잠궜고 마지막 2축.
아, 근데 이렇게 되는 게 맞대. 이게 맞네.
찍어봐. 거기 배터리 안.
이게 배터리요? 이렇게 카메라가 꺼진 줄도 모른 채 짐벌에 빠져 있었습니다.
배터리 엄청 뭔가 불편해. 충전
기계 박사님인 줄 알았던 인호는 사실 엄청난 노력파였어요.
플러스가 왜 이렇게 많이 많이 써있냐?
불쌍한 인호.
짠. 오!
오! 너가 먼저 해 넣어보자니까 얘가 딱 고정이 되잖아.
오! 이거 바, 반대인데?
야 반대라고 했잖아.
오, 야, 야.
너는 내 얘기는 듣지를 않아.
어, 꺼, 꺼졌나?
바나나 바나나 바나나.